장씨, 어디야? 왜 안 와? 어? 뭐, 여보세요? 에헤이, 튀었네 이거.
그렇게 묵음 열정페이에 지쳐버린 장씨는 튀었다.
안녕하세요, 지박이에요. 오늘은 처음으로 장씨 없이 저 혼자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오늘은 이 그지같은 온실을 깨끗하게 만들어줄 공구함을 만들 건데요. 화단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로 달아주셨는데 화단에다가 뚜껑만 달면 보관함이 될 것 같다 그러셔가지고 그게 딱일 것 같아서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안에 끝날 수 있겠죠? 제발.
오늘의 준비물 각목 3개랑 데크용 방부목 10개, 총 86,500원이 들었어요.
에헷.
그럼 작업을 준비해보자.
아, 왜 안 열려?
시작이 좋다.
장씨, 돌아와. 에이. 준비 끝. 제가 오늘 만들 공구함 사이즈는 85, 75, 60입니다. 이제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는 거죠?
이럴 땐 누구?
철두야, 이거 직속 아니라 이거 어떻게 여는 거였지?
그리고 또 전화해서 철수야 이거 어디 있어?
아니, 이게 안 빼지는 거야. 아, 이제 진짜 시작해 볼게요. 혼자 하면은 머리가 안 돌아갈까봐 이렇게 집에서 <laughs> 그려왔어요. 먼저 다리를 잘라보자.
60cm를 재고 잘라유. 누가 나무 좀 잡아줘유.
하나, 62, 셋, 64. 아닌가? 아, 여섯. 68 끝. 이제 조립할 시간. 타카. 다리를 해가지고. 오케이. 아, 깔끔스. 피스 어딨어, 피스. 장씨, 피스 가져와. 네. 장씨 가위. 네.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이제 박아유. 아, 이거 아니구나.
오케이. 하나 더. 다리 둘. 오케이. 다리 셋. 장씨, 보고 있나? 혼자서도 잘하는 나의 모습을. 끝! 아, 다리 다 만들었다. 다리 다 만들었어요. 이제 뭐하지? 벽 만들어야지, 벽.
데헷.
75짜리 8개.
그냥 자르다 보면 몇 개째인지 맨날 까먹으니까 한 번씩 외쳐준다.
75 다섯. 75 끝! 벽면 다 잘랐으니까 붙여야지. 이렇게. 맞지? 맞지, 맞지. 헤헤헤. 나 너무 잘한다. 그치요? 괜찮아. 벽면 하나 완성. 뿌듯하고 힘들다. 자, 이제 하나 더 만들게요. 됐어. 두 개째 완성. 이제 눕혀. 아, 이쪽 들어갈 면을 잘라줄게요. 아, 내려.
해 떨어지기 전에 얼른 나무 가져와유.
비켜. 어디 보자. 85를 8개 잘라야 돼. 아, 어깨 아파.
얼른 잘라유.
85 하나, 둘. 방금 나무 옮기다가 온실 찢어먹을 뻔했어.
장씨한테 털릴 뻔했다.
여섯. 1, 2, 3, 4, 5, 6, 7. 8. 완성. 아!
데헷. 이제 이쪽 벽도 마저 박아줄게유.
가만히 서 있어. 일로와, 얘들아. 얘들아, 일로와.
이제 사물에도 말을 건다.
이렇게 하나씩 또 박아주면 돼요. 여러분, 오늘 점심은 차돌 짬뽕이랍니다. 빨리 먹고 싶네요. 됐어. 이제 이 상태에서 밑면을 받쳐줄 각목을 달아줄게요. 이렇게 긴 피스로. 그러면 이제 이 위에 또 붙여야지.
뒤집어야 하는데 부러질 것 같다.
이렇게 해야겠다. 하마터면 부러질 뻔했잖아? 이제 위에서부터 해야지. 이렇게.
배고파. 여기 있는 애가 휘어가지고 여기만 받고 뒤집어야겠다. 누가 이거 좀, 장씨! 장씨 이거 좀 들어줘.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애가 전체적으로 좀 휘었지만 괜찮아요.
아직 한쪽이 고정이 안 돼서 그런 걸 거예요.
됐어.
이쪽도 각목을 박고 옆쪽도 박아줘요.
장씨 보고 있나? 완벽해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흔들리냐고. 완전 잘했지? 됐어. 아, 장씨 코를 아주 납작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아씨, 각목을 자르면서 이 호스까지 잘라버렸지 뭐예요. 개놀랬네. 아, 나 타카 써야 되는데 어떡해. 할 수 있다, 지박이. 아자아자. 안 박혀. 아, 됐어요, 여러분. 밑바닥은 각목 이렇게만 대주고 얘가 자꾸 흔들려갖고 모서리 부분에 각목 하나씩 더 대줄게요. 네, 장씨 보고 싶어.
해 떨어지기 전에 각목이나 가져와유. 데헷?
아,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왜 이렇게 무거워? 잘했죠? 이제 아랫면 잘라줄게요, 아랫면. 얘는 공구함이니까 아래가 좀 벌어져도 돼요.
모서리에 각목 박기 전에 넣었으면 딱 7장 들어가유.
이렇게. 아, 지박아! 지박아! 여러분, 거의 이거 히노키탕 아닙니까? 히노키탕. 아, 좋다. 근데 이걸 어떻게 옮기지?
공구함의 자리는 저절로 정해졌다.
일단 뚜껑 만들자.
데헷?
타카가 있었으면 정말 편했겠지만 제가 호스를 잘라 먹었으니 드릴로 하겠습니다.
김피스는 여전히 힘들다.
재보고 장족의 발전이다. 장족의 발전이야. 이렇게 됐어야지. 됐어.
뚜껑틀 완성.
됐어, 됐어. 이렇게 미리 다 잘라놨지요.
<laughs> 다 했어. 아, 저기 해야지 참.
데헷.
내가 만든 보관함 너를 위해 만들었지. <laughs> 이제 경첩만 달아주면 끝입니다. 아, 좋아. 이렇게 딱 중간 점검.
장씨에게 욕먹으며 배우던 지난 날들이 스쳐 지나가며 드릴도 잘 못 박던 지박이는 어느새 혼자 보관함도 만들 수 있게 된 자신의 모습이 짜릿하다. 에헷.
여러분, 이것도 오일 스텐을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힘들어서 이걸 바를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바르길 잘했다. 눈부시다, 나의 공구함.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저 해지기 전에 끝내는 게 목표였는데 목표를 달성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굉장한 성취감을 느끼고 있고요, 지금. 그럼 이제 썸네일 찍어줄 사람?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데헷.
그러면 공구함을 만들었으니까 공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정리 나중에 해야겠다, 그냥. 안 할래.
에헷.
오늘의 점심은 차돌짬뽕. 정말 고생 많았다, 지박아. 차돌배기, 차돌 퐁당. 남겨서 뭐하나? Oh my god, oh my god. 아, 하세요. 뜨거워.
차돌은 굉장히 고소했고 차돌에서 나온 기름이 짬뽕 국물에 시원함을 더해줬다.
아, 밖에 지금 제가 만든 공구함이 보이는데 너무 뿌듯하네요. 항상 같이 만들다가 오늘 혼자 만들게 된 소감은 혼자 만드는 그런 재미도 또 다르더라고요. 다 만들고 나서의 그 성취감이 아주 남다르게 있었습니다. 그게 좋았고, 근데 시비 걸 사람이 없어서 좀 심심하긴 했어요. 장씨가 보고 싶어요. 이제 일급을 꼬박꼬박 잘 챙겨줘야겠어요.
그렇게 지박이는 냄비의 바닥까지 보고서야 자리를 떴다.
아, 그나저나 너무 맛있다.
지박이의 홀로서기 끝.